오늘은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주의 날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첫째, 주의 날. 오늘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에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첫째, 주의 날입니다. 주, 이 주는 주, 주인, 주의, 소유자. 그래서 주께 속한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날, 이 날은 낮, 즉 하루 종일 중에서 낮 하루를 의미할 수 있고, 또 하루 종일 중에서 낮에만 얘기, 낮을 얘기할 때도 있고, 또 주간, 한 주간 중에 일주일 중에 한 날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때, 어린 시절, 성년의 때, 그때 이 때는 보통의 이런 일반적인 때가 아닌 특별한 어떤 때를 얘기하게 하고, 또 사건, 경험, 상황, 또 풍조에 의해 결정되는 것으로 때, 보통 때가 아니다. 그래서 이름은 특별한 때, 또 이 말은 낮, 낮에 낮, 또 하루, 또 일주일 중에 하루, 이 여러 가지 모습으로 이렇게 사용되어집니다. 근데 오늘 주의 날, 주라는 말은, 로드라는 말은, 주라는 말은 단수로 쓰여졌고, 이 날, 헤매라는 말도 단수로 써졌습니다. 그래서 주의 날은 둘 다 단수로 쓰여져 있다. 첫째, 주의 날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로 교회들이 지키는 주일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 읽고 서심에, 여기 괴일 규례대로 오는 일주일마다 오는 안식일. 그래서 이 안식은 매주 일주일마다 안 오기 때문에 복수로 써졌고, 안식일이라는 말은 그 날은 한 날이기 때문에 단수로 써졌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십육 장 이 절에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 해 돋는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그래서 여기서도 안식, 이 안식은 복수고 후 첫날, 이 첫날은 단수입니다. 그럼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에 무덤에서 옮겨간 것을 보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안식 후 첫날인데 안식이라는 말은 복수고 첫날은 단수. 이게 하나. 그래서 안식일, 즉 이 안식일은 매주 지켜지는 안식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에 안식 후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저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근데 안식 후 첫날, 이 안수는 이 안식도 복수고 첫날도 단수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 절에 매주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이를 얻은 대로 저축하여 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일, 매주일은 이 매일 팔 일째마다 오는 일, 칠 일이 지나고 다음 날 오는 매주일 첫날, 이것도 매주일은 복수고 첫날은 단수가 되어져 있다. 그래서 구약의 안식일인 신약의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주일이 바꿔진 변경된 날이 바로 주의 날입니다. 그래서 안식 후 첫날 곧 주의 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매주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은 구약에서는 안식일의 개념이었지만은 일곱째 날의 개념이었지만, 그러나 신약에서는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새로운 세계에 이뤘다, 새 세상을 의미하면서 그래서 안식 후 첫날을 우리는 주일로 지키는 것입니다. 그 유대교에서도 첫날은 창조가 시작된 날로서 중요하게 여겨졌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새 시대를 시작한 날로 특별한 날이 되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이 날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날을 모임으로 함께 지키는 날 주일이 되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은 주의 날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지키는 이 주일에 매주 지키는 어느 한 주일에 계시를 받았느냐? 논란이 많습니다. 많은 얘기 있습니다. 오늘 그러나 우리는 주일 첫날이 아니고 두 번째 특별한 날, 주의 날, 심판할 날입니다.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절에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 날, 이 날은 밤에 도적같이 이른다. 이 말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한 날을 말합니다. 그래서 주의 이 날은 주도 단수고 날도 단수, 한 번밖에 없는 것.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하는 주의 날은 단수, 특별한 한 날, 그날 한 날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 후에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이 절에 혹 영으로나 혹 말로나 혹 우리에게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 이르렀다고 쉬 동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아니할 그것이라. 여기서도 오늘 우리에게 받았다는 편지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는, 그래서 이 주의 날이 이르렀다는 이 말도 예수님의 재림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주의 날은 그리스도의 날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날도 주의 날, 날도 모두가 다 단수로 써서 한 날밖에 없는 재림의 심판의 날입니다. 그리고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의 날 도적같이 오리니, 여기 주의 날도 주라는 말도 단수, 날도 단수. 그게 한 날이다. 특별한 한 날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삼 절에 각각 공력이 나타날 텐데 그 날이 공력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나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력이 어떤 것을 시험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공력이 나타나는데 그날 바로 심판하는 그날입니다. 그 이 그날도 단수 하나밖에 없는 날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일주일을 지키는 주의 날, 일주일 매주일 주일 돌아오는 날, 이 날도 주의 날이고, 특별히 하나밖에 없는 날 단수 요도 주의 날이라고 해놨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혼돈하고 분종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다른 것을 우리 생각을 가지고 이론을 가지고 아무리 판단해도 되지 않습니다. 성경의 원문에 이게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어지는 것. 그래서 단수기 때문에 이거는 주의 한 날이다, 특별한 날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금식의 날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오 절에 육 절에 혹은 이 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혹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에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라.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느니라. 그래서 내가 먹든지 먹지 않든지 금식을 하든지 금식을 하지 않든지 모두가 다 자기 자신의 마음에 확정해라. 이 말은 내가 어떤 날 금식에서 어떤 날이 금식이 되고 그날이 어떤 날이다, 이런 개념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날은 그날 단수 하나. 오늘 우리는 이십 일 날 금식 시점 이십 일이면 이십 일 그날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두 날 다 단수입니다. 금식하는 그 모든 것들도 내가 좋게 여기다 보다 나다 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어떤 날이라 단수로 금식하는 그 날이 단수로 특별한 날, 한 날로 정해져 있다는 것이죠. 네 번째, 전쟁의 날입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십오 절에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연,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연, 월, 일, 시 모두가 단수입니다. 그래서 이 날은 전쟁하는 그 날을 말하기 때문에 다른 날이 아니고 딱 한 날. 그래서 연, 월, 일, 시 모두가 다 단수로 되어졌습니다. 모든 날은 다 주의 날입니다. 안식일도 안식일은 예수님이 주인입니다. 그래서 안식일 또는 주의 날이 모두가 다 섞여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분류할 수 있는 것은 단수냐 복수가 있습니다. 단수는 특별한 날입니다. 매주나 안식일은 칠 일 만에 계속되는 복수입니다. 그러나 오늘 특별한 날은 단수입니다. 요한이 계시를 받은 주의 날은 특별한 한 날로 주님도 단수, 날도 단수. 그러므로 요한이 계시를 받은 날은 계시를 본 특별한 한 날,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주일은 우리가 주일마다 돌아오는 주일에 예배를 드리다가 보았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특별한 한 날로 요한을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게 해 주셨다. 그래서 여기서 주일날은 특별한 한 날을 깨달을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내가 성령님에 감동되어, 즉 감동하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에 주의 날에 내가 성령님에 감동되어 내 뒤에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말했습니다. 성령, 이 성령님은 바람, 호흡, 생명, 영, 성령님 말하는데 이 말은 바람이 불다 숨 쉬다는 말에서 유래가 되어졌습니다. 성령님이 오셔야만이 숨을 쉬고 호흡을 하게 되는 진정한 중생 거듭남의 새 생명이 됩니다. 아무리 내가 어떻게 해도 아닙니다. 말로 아무리 시원찬란하게 창대하게 아름답게 미사구를 쓰면서 좋은 말을 해도 아닙니다. 생명이 살아있다면 병약하든 건강하든 반드시 호흡하고 숨을 쉬게 되어져 있습니다. 호흡, 즉 숨이 끊어진 사람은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흙을 만들었습니다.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다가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 넣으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호흡을 불어 넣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호흡에 숨결을 불어 넣기 전에는 그냥 흙덩어리일 뿐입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성령님이 나와 함께, 즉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것 같이 내가 성령님 안에 계시는 이것이 곧바로 하나가 되는 것이고 하나가 곧바로 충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보내주신 그 성령님 안에 내가 또 내가 예수님 보내신 성령님 안에 예수님과 내가 성령님과 함께 하나 되는 그 상태가 바로 충만한 상태다. 그래서 성령님의 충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성령님의 충만한 상태 안에서 어떻게 됐다? 감동되어졌다. 이 감동되어를 말하는데 여기는 감동됐단 말은 내가 그런 일에 존재하게 됐다. 생겨났다. 일어났다. 무엇이 되다. 만들어지다. 행해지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동사로서는 이는 태어났다. 자라다. 열매를 맺다. 일어나다, 생기다, 무엇이다. 여러 가지 사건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다, 행해지다, 어떤 것이 되어 오다는 이런 뜻으로 사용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감동이라는 말은 오늘 우리는 디모데후서 삼 장에서 얘기해주는 성령의 감동과 이건 꼭 다릅니다. 이 말은 지금 현재 내가 태어났다. 즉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서는 때가 참이 하나님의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서 나게 하신 것은, 여기에 나게 하신 것은 예수님이 마리아에게를 통해서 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마찬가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 나게 해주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보내주신 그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태어났다는 거예요. 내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태어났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성령님으로 태어났고 성령님으로 자라났다. 그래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자라나서 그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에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얻지 못하시고 나무에 이르시되 이제부터는 영원토록 네게 열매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열매 맺지 못한다. 자라나게 하신 것도 성령님, 열매를 맺게 하신 것도 성령님, 태어나게 하신 것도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성령님의 감동되고 감동하였단 말은 성령님 안에서 내가 태어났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자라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열매를 맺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존재하고 있는 자체가 내가 이런 은혜를 받은 것은, 이렇게 만들어진 것은 모두가 다 누가 만들고 꾸미고 계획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나를 이렇게 만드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절대로 내 뜻대로 내 의지로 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잘나서 자기가 똑똑해서 뭐가 된 줄 알고 교만하고 우쭐합니다. 아닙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교만하거나 우쭐할 이유가 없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꺾여버리면 모두가 다 꺾여버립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람보다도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 바울이 수도 없이 고통과 고난 가운데 복음을 전하면서 정말 복음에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모든 어려운 일을 당해가면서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열심히 수고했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어렵고 힘들었지만은 내가 한 것이 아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형편 속에서 모두가 다 하나님이 인도해 가고 있는 것, 잘 되고 안 되는 것, 부흥하고 부흥 안 되는 것, 내가 정말 축복을 받는 것, 축복이 안 되는 것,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인도함을 받아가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더 잘 되고 좀 더 낫다고 교만하거나 우쭐할 필요도 없고, 내가 좀 어렵고 힘들다고 내가 의기소침하거나 나약해질 이유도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다면 어떤 형편이든지 간에 우리는 당당하고 강하고 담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위축될 일이 없고 절대로 교만할 일이 없습니다. 뭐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내게 주시는데 그 은혜이 내게서 하나님의 은혜를 내게 그렇게 주시는데 그것을 내가 일탈하고 바뀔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내 뜻대로 내 의지로 다 되어진다면은 누가 고생할 사람이 있겠고, 누가 좋은 일을 안 하고 마다하고 더럽힌 일들을 찾아가려고 하겠습니까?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냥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조그마하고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더라도 감사. 또 좋은 조건 속에 있어도 감사. 그래서 모든 것이 감사가 내 마음속에 흘러넘칠 적에 그 속에 행복이 있고 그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그 속에 하나님의 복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행복이나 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범사의 모든 일에 감사하는 그 절이 하나님의 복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절대로 온유하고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겸손하고 온유해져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의 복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 내 뒤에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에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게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이 나팔 소리는 나팔, 나팔 그 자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또 그리고 이 나팔은 나팔이 내는 소리, 신호, 즉 나팔 소리를 말합니다. 이게 나팔 소리도 되고 나팔도 된다는 말입니다. 첫째, 이 나팔은 하나님이 나타났을 때 이 나팔 소리가 나타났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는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산에 이르거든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을 저희가 견디지 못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에 제삼 일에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심히 크니 진중 모든 백성들이 다 떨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팔 소리는 바로 하나님의 소리, 즉 하나님이 나타났다. 하나님이 나타났을 때 이 나팔 소리로 나타나셨다. 두 번째, 그렇지만 오늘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과 계시록 사 장 일 절에는 나팔 소리 같은 소리를 듣는데 이 소리는 곧 바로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는 내게 말한 나팔 소리와 같은 그 음성이 가로되 이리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게 보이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이 내게 들리는데 이리로 올라오라. 그 소리와 함께 요한은 환상의 세계, 마땅히 될 일을 보이려고 하는 계시의 세계로 들어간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종말론적인 의미로서 나팔은 마지막 때 큰 심판을 선포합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에서 구 장까지는 모두 나팔 재앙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 나팔 소리는 하나님의 비밀이 선포되고 이루어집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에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에 하나님의 비밀이 그 종 선지자들에게 전한 복음과 같이 이루리라. 하나님의 종 선지자들이 전한 복음과 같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이 나팔 소리와 함께 이루어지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통치가 확립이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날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 이제는 세상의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의 통치의 세계가 이루어지는 것을 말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나팔소리는 택하신 자들을 불러 모으는 데 사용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 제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를 보내리니 저희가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동서남북 사방에서 다 택한 자들을 불러 모으는 소리가 바로 이 나팔 소리입니다. 마지막 때 우리는 이 나팔 소리를 분명하게 확실하게 불어서 동서남북 사방에서 이 끝에 저 끝에 있는 모든 택한 백성들 다 불러 모아야 될 책무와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나팔 소리는 마지막 나팔 소리를 듣고 변화가 되고 죽은 자들이 일어나는 부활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 절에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니 하고 말씀합니다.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즉 부활하고 우리도 변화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저희와 같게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사장들과 함께 큰 나팔 소리로 호령 우리 이름을 부를 때에 그때 죽었던 자들이 먼저 살아나는 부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살아남아있던 우리도 변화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부활체가 먼저 붙고 살아남아있는 변환체에 우리가 함께 붙어서 우리 주님으로 끌려 올라가서서 휴거되어서 이제는 영원토록 함께 떨어지지 않고 헤어지지 않고 영원한 아름다운 천국으로 인도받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여기 큰 음성이라는 말은, 크다는 말은 큰 위대한인데 이 말은 비교급이고 최상급입니다. 음성, 이 음성은 음성 소리로 이 말은 빛나다, 비치다, 분명하다는 말에서 유래되어 빛이 번쩍하고 환하고 분명하게 확실하게 보고 들을 수 있는 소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 음성은 사실 그대로 나타나 보여주는 소리, 음성입니다. 들으니 듣습니다. 듣는다는 말은 경청하다, 주의하다, 들어서 깨닫다, 뭐 뭐의 말을 듣다, 순종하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음성, 나팔 소리를 들으면, 깨달으면 그 말을 듣고 순종해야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보다 더 큰 음성, 이보다 더 큰 소리는 없습니다. 이보다 더 분명하고 더 확실한 소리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어떤 소리도 비교가 되지 않은 최상급의 소리입니다. 이 소리를 듣고 깨달으면, 깨달았으면 순종해야 합니다. 요한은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알기는 잘하는데 순종이 없습니다. 신앙의 삶이 없습니다. 즉 실제가 없습니다. 그러니 모든 능력들이 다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능력을 회복해야 됩니다. 이 모든 회복은 그냥 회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로 아무리 결단해도 안 됩니다. 어떤 행사, 어떤 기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행사나 어떤 기도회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깨달았다는 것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실제로 깨달은 대로 순종하여 삶을 이루어 성도가 순종하여 이룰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게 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능력입니다. 깨달았다면 깨달은 대로 살아야 돼요. 순종해야 됩니다. 순종하지 말고 말로만 아무리 교묘하게 아름답게 말해도 그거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도의 능력이 없습니다. 지금 복음의 능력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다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듣고 깨달음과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우리는 순종할 때는 아픔이 있고 어렵고 힘이 듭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갑니다. 그러나 반드시 그 순종할 때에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때 말로, 신학으로, 이론으로 싸우고 다투고 헐뜯지 말고 서로 사랑하며 이해하며 관용하며 서로 보듬으면서 그 말씀의 실제를 살아가기 위하여 몸부림칠 때에 능력은 저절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아름다운 은혜 가운데 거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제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이 성취되고 이루어지게 하는 거룩한 믿음의 삶의 실제를 이루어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말로만, 이론으로, 신학으로, 논리로 따지고 다투고 싸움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정말 모두가 바라보고 생각하는 깨달음이 다름을 이해하고 사랑하고 보듬고 함께 말씀대로 살렸고 같이 몸부림치는 현장이 되게 하옵소서. 그 현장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아름다운 현장을 만들어가는 복된 종, 복된 교회, 복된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